안 좋아.
됐어, 됐어.
요즘에 사기를 안 치고. 응?
아, 영상으로.
아, 예, 영상.
누가 보다 수정다 했나?
음.
오랜만에 보네.
아, 이 손이.
아유, 잘 굽네.
음.
아, 김치랑 이건 나중에 김, 김치 좀 나왔을 때.
좀 뭐 지글지글 이렇게 해야 되는데 좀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
지금 기다려봐야지.
토하는 거리야 이거. 어? 좀 똑바로 삼켜야 되겠네 이따 올라오면. 아니야, 안 빠져 깨졌어. 야, 다리가 났으면 그게
우리 저, 저,
뭘, 뭘.
그래서 섬이잖아.
너 엄마 촬영하고 있잖아, 엄마 너. 말 좀 이쁘게 하자.
넌 섬이지 않니?
어.
<laughs> 야, 너, 너 섬이야 아니야?
아니, 참이야.
아, 너무.
야, 우리도 고속도로 났어 새끼 그렇게 따지면.
엄청, 엄청 부드러워진다, 갑자기. 뭐, 말투가.
나 경기 도민이거든.
음, 어.
야, 나 경기 도민 된 지가 지금 몇 년째인데.
나 이제 십일 년, 십일 년.
아니, 잉크가 아직 안 말라가.
아.
얼굴을 찍는 겁니까? 배를 찍는 겁니까? 지금?
얼굴 안 나와.
나와 이, 이 잘렸을 거야.
자르면 돼.
야.
뭐, 뭐가, 뭐가 잘렸을 거야, 지금.
어, 존나 잔인한데 너? 요즘에 그 족구대 하면서 얼굴이 더 타가지고 원래 새까만데 씨. 원래 새까만데 더 탔다니까 요즘에?
아니, 뭐, 담배 봤나 봐.
음.
아, 얘가 몸이 몸이 좋아.
응?
몸이 좋아, 몸이 좋아.
몸이?
너 이거 옛날에 많이 본 거 같은데 몸이 이 정도 몸이 되게 좋거든. 이게 이게 몸이 저기 사극 보면 머슴들 있잖아요.
빠지나?
마당 쓰는 애들이 몸이 이렇게 좋거든 원래.
그렇지, 많이, 마님이, 많이, 많이 탐내는 거 아니야,
몸이 되게 좋아. 마님 마님이 오케이.
막, 막 무거운 거 막 들고 막, 이렇게 막 옮기고 막 이렇게, 이거.
탐내는 거.
아니야.
너 가루지기라고 영화 아니야?
바로 알지.
하지 마라. 하지 마라, 너 하지 마라.
가루지기 가루지기 아니야?
너 왜 야, 너무 멀리 가.
옛날에 비디오 테이프 시절에.
아, 그래. 가루지기. 거긴 봉태규가 진짜 중요하고 나머지는 다 괴성만 지르고 그지?
아, 그렇지.
괴성은 뭐야?
봉태규가 남자가 돼서 돌아오지. 남자지.
찐남 찐남.
그렇지.
내가 근데 대학교 때까지 내가 감자라는 별명이 한 번도 없어서.
아.
야, 거기 있는 대학이니까 별명이 없지.
야, 근데 너 거기서는 뭐 다 강원도 이렇게 다니니까 어차피 다, 감, 다 감자 아니야?
음.
아니야 아니야.
<laughs> 그러니까.
대학교 가면은 다 지방에도 오고 서울에도 막 이러잖아.
어,
저희는 동방신기였거든요. 친구들이 별명이 다 있었어요.
아, 너무 많이.
동방신기는 뭐야?
우린 저 이름이 뭐 그 뭐냐 동방신기가 내자잖아.
뭐 미끼.
미키 참 이렇게. 제 친구가 저 감자 기현이라고 참 다른 친구 계셔고, 전 김승용.
이거 이거.
이게 그 선입견이지. 강원도 사람이니 감자는 못 말려 이거.
야, 다 그래.
좀
섬에 산다면 너 좋고 섬에 들어가자. 나 그런 소리 많이 들었어.
너를 잡는다고?
아니, 너 좋고 섬에 들어갈 때 이제.
너는 여기 온 자체가 성공한 거야.
야, 인마 섬 인구 몇 명인데 뭐 지금.
너 섬에 있어봐. 너 지금 뭐 했을 거야? 그거 염전에서 그 일해야 되는 거 아니야?
염전이 어디 있어, 막 염전이.
섬에서 염전 있는 거 아니야?
야, 염전은 그 저기 전이야. 신안 쪽이야. <laughs>
너는 뭐 있니 그럼 섬에?
그러니까 사람이 섬이라는 이미지가 그러니까 자기가 알고 있는 그 지식만 가지고 얘기하는 거 아니야.
너 한 반에 몇 명 있었어? 세 명이야 다섯 명이야?
한 반에?
옛날에 많았겠지.
아니야, 섬이 아니야. 그 정도는 아니었고.
읍내로 다녔구나.
아니야, 아니야. 우리가 그 섬에가 초등학교가 다섯 개, 다섯, 여섯 개가 있었어.
니네 섬에?
어, 그 중학교가 두 개, 고등학교 하나야.
거짓말을 씨. 또 티비에서 티비에서 많이 봤네 또.
아, 예전에 있었다니까 그렇게.
체험 삶의 현장 이런 거 많이 봤네 또.
아니야, 아니야. 근데 이제 이게 점점점 지금은 그래. 지금은 다, 다 없어지고 딱 하나씩 하나씩 거야. 고등학교, 초등학교, 중학교 하나, 딱 하나야. 다 등교 다, 다 합쳐진 거지.
야, 니 때 초등학교 다섯 개 있었다고?
여섯 개가 있어, 여섯 개.
에이 거짓말을.
어, 그리고 그 우리 어렸을 때 그 새싹 대잔치라고 그거 있어.
응?
막 그 턱걸이 대회, 달리기 대회, 뭐 약간 그, 딴, 그 초등학교.
없었어 그런 거. 너, 씨.
아, 우리 있었어, 그게.
너 거짓말하면 습관된다. 큰일 난다 너. 그러면 안 돼.
중학교가, 중학교가 딱 두, 두 개, 고등학교 이거 하나 있는.
그저 금산인데 이제 거금도인데 그쪽에 옛날 어 옛날부터 거의
그금도.
그러니까 힘, 힘 좋다는 사람 막, 막, 어.
힘, 힘 좋다는 사람이 많이 많이 나온 섬이 뭐야?
김일이, 김일이 거기잖아요, 김일이. 김일 체육관이 거기 있어.
여기 봐봐.
그, 그, 어.
박치기왕 김일.
너 아직 김일
그, 그 거금도 출신이잖아요.
아, 거기야?
알잖아, 너.
어, 김일성
예, 예, 박,
그래도 김일이 박, 박정희 만나서 이렇게 뭐,
알지?
아, 다큐에서 한번 본
예, 그런 얘기했어요.
음.
것 같다.
박정희 만나서 너 소원이 뭐냐고 하면, 어, 전기, 전기 달아달라고 그래서.
소원이 뭐냐? 전기 들어가라. 그래가지고 거금도가 다른 섬에 비해서 전기가 빨리 들어왔어요. 예.
어.
인구가 많,
야, 그러면 인구가 그만큼 있었던 거지.
아, 인구도 많았죠.
많은 섬이죠.
음.
어.
아마 우리나라에서 다섯 번째인가 여섯 번째, 일곱 번째인가?
일곱 번째, 일곱 번째. 어.
큰 섬이라고?
음.
우리나라에서, 그러니까 제주도 포함해서, 그러니까 그
강화도는?
강원도 세 번째. 네 번째인가 세 번째인가?
뭐 삼 등, 사 등, 야, 니 오 등이 안 되네.
일곱 번째, 어, 일곱 번째니까.
그러니까 그래도 그, 그러니까 그만큼 큰 섬이지 여기가.
근데 지금은 다리도 낮았잖아. 그만큼의 뭔가 인프라가 있는 거야, 그러면.
강원도는? 강원도는 더 큰 섬인데.
강원도.
강원도 섬 아니잖아, 이씨.
강원도.
야, 전라도는 섬이냐?
그리고 고흥에 그 있잖아. 나로도, 나로도 우주센터 있잖아, 이게 막.
어.
그, 그 막 위성 올리고 하자, 딱 올리고 하잖아, 막. 어?
아, 뭐 그래 돼서 상관없잖아.
아니, 괜찮더라,
<laughs>
실패했지.
괜찮더라.
야, 그 실패한 건 얘기하지 마. 실패한 거.
야, 너 거금도라며.
나로도 가까워, 다 거기, 다 거기 저기 한번.
그러니까 나도 나로도
거금도랑 나로도랑 가깝냐?
고흥이니까 가깝지.
여기 여기 여기서 보면 가깝지. 여기서 보면은. 그러니까
어, 어, 래프팅이나 한번 하러 갈까, 강원도에?
그건 일이잖아.
어?
그건 일이야.
래프팅 하는 게?
어.
옛날에는 우리 내가 군대 갔다 자다 갖고 친구들이랑 그 래프팅 가면은 래프팅 타고 내려가면서 막걸리 막 이렇게 주둥이로 막걸리 막 먹으면서 막 내려갔거든.
졸라 젖어야 되잖아.
붕어.
못 먹어.
<laughs> 꼼정.
<laughs> 안 먹어.
<laughs>
그냥 꼼짝 진짜 안 먹어. 아니 안 먹어봤지.
안 먹어본 거지.
야, 혹시 저 양평게장 그것도 그것도 안 못 먹은 거 아니겠어?
뭐?
양평게장국 막 이런 소 간 천엽 아유 소
좋아해.
천엽을 안 먹어. 간은 먹어.
생간?
생간은 왜 먹냐, 새끼야.
아, 좋다.
음.
건더기 너무 없는 거 아니야?
먹어서 먹어서.
아, 먹어서 없는 거야?